근데 이제 부회장직을 맡고 있는데 그 윤 대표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걸을 수가 없어서 다음 달은 꼭 나온다고 약속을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십 분이 오셨어요. 예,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번에 뒤풀이를 안 해서 만 원씩 그 낸 회비가 이십사만 원이 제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찬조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어저께, 어저께 통장을 개설했어요. 그래서 이제 다음에 만날 때는 제가 프린트를 해서 각자 이제 보내드릴 드릴 거예요. 왜냐? 지금 만 원이 얼마나 귀합니까? 그렇잖아요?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온 거는 만나서 술 먹고 농담하려고 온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윤 박사랑 저랑 같이 뜻을 합친 거는 봉사를 하기 위해서 온 거고, 그래서 만 원 회비하고
일로 오세요. 조수아 씨 일로 와요.
뒤풀이 하실 분은 만 원씩 내서 그건 자유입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냥 찌개라도 해서 또 이렇게 술 한잔 먹고 좋은 얘기 나누고 그렇게 이제 할 요량이고요. 에, 이제 우리가 조금씩 모아서 에, 찬조도 하신 분도 있고, 또 어저께 윤 박사님이 제게 이십만 원을 찬조해 주셨어요. 예, 그리고 이재성 씨가 오늘 십만 원을 주셔서 지금 찬조금이랑 좀 곧 있는데 조금씩 모아서 우리가 에, 좀 모이면 여러분들하고 의논해서 이렇게 어려운 분들을 조금 찾아간다든지 여러 가지로 그렇게 해서 이 회의가 지속돼서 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계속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로운 얼굴들이 자꾸 보이는데 처음부터 잘 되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이 깃발도 그 사람이 어제 비 오는데 거기를 헤매면서 이거를 했어요. 또 누구한테 부탁해서 여섯 시에 만나가지고 아무튼 고생을 많이 해서 다리가 지금 쫄쫄 보이는 상태인데, 물론 이렇게 했지만 여러분들 마음에 백 퍼센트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 이거라도 있어서 우리가 찾아오기가 참 쉬웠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왕 우리 만난 거 한마음 한뜻이 돼서 우리가 뭐 크게는 말더라도 마음속으로라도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됐으면 제가 바람입니다. 네, 부탁합니다. 네. 아, 참, 그리고 제가 도시락을 지금 네 번째 드리고 있는데, 아, 뭐냐면은 그 윤 박사가 뇌경색으로 두 번 쓰러졌다는 얘기를 듣고, 그러면서도 저는 오 회까지 밥을 해가지고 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많이 아파봤지만 그 마음이 예뻐서 언니가 도와줄게 해서 제가 도시락을 들고 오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김밥 오십 개를 해왔죠. 인사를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. 근데 제가 기분이 안 좋았어요. 그게 무겁다고 그 안 들어주는 분들이 계셔서 과연 이분들이 과연 같이 나갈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이런 의문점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반찬 요거 저거 해오는데 술안주가 또 안 되고 그래서 제가 도시락으로 바꿨는데, 어, 저는 돈이 많아서도 아닙니다. 그냥 이렇게 같이 봉사할 수 있는 분들을 만난 게 기뻐서 제가 한 거니까. 그런데 이제 그 윤 박사가 언니 이제 오 회까지만 해주고, 예, 그 다음에는 각자 싸웠으면 좋겠다. 이래서 여러분들한테 들리시죠? 제 얘기 들리시죠? 네. 다음에는 각자 뭐 도시락을 싸오든 김밥을 싸오든 싸가지고 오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제가 뭐 맛은 없지만 여러분들 맛있게 들어주십시오. 네, 네.
예, 양한동 저 부회장님 수고하셨고요. 어, 웃음 포럼 방에서 또 어, 우리 시인들 뵌 분들도 많아요. 왜냐면 그쪽에 거의 팔십, 칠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 문인협회, 민주문학회, 문인협회 회원들이 많이 가셨고, 또 더불어 어, 저희 민주문학회에서 이번에 깃발이 없다 보니까 또 아까 왔다가 그냥 가신 분들도 있고, 상당히 아까 누가 또 도시락을 놓고 갔는지 뭔지 모르지만은, 어, 뭐 확인이 안 되니까. 근데, 근데 그분은 우리 일행이 아닌 사람이 도시락 하나 들고 올라오더라고요. 그러니까 누가 물어보니까 편의점에서 샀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어쩔 수 없죠, 그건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매달, 그, 그, 마, 이게 마지막 주야, 셋째 주야, 그분이? 마지막 주죠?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은 그, 가까운 수도권 인근 산행하는 거로, 왜냐면 뭐 그동안 다 글 쓰는 분이고 직장인들 집에서 그, 어, 있다가 답답한 것도 있고, 그래서 심신도 단련할 겸 해서 이런 자리를 만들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윤박사 팀에서 어, 드려야 될 사람들이 많이 안 오셔서 여기 이제 뭐 우리 문학회 사람들이 대부분인데, 어, 우리 단합이 오늘 또 한, 열 명이나 내가 숙소에서 잡았어요. 한 열 명. 왜냐면 도시락을 준비하니까 열 명 해놓고 저쪽에서 열일곱 명이라 했는데 그래서 한 삼십 개를 준비를 했었는가 봐요. 다행히 저는 열 명을 채우기 위해서 한 스무 명한테 전화를 일일이 다 돌렸어요. 근데 너무 많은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왜냐면 제가 그 문학 행사를 자주 하다 보니까 어제 저녁까지 온다 해놓고서 오늘 아침이면은 뭐가 안 됐네, 뭐 늦지 않았네, 뭐 있네, 뭐 안 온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음식 같은 거 준비할 때는 확실하게 체크를 해가지고 모든 모든 다 연락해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, 그리고 우리 저희 민주문학회에서 항상 그, 어, 코로나 있기 전까지는 항상 해왔어요, 매달. 근데 코로나 때문에 한 사 년을 민주문학회 이름으로 안 했던 거예요. 왜냐면 저기 옆쪽에 모르니까 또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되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어, 그런데 이번에 여기 오신 분들은 전부 다 존경, 저, 저보다 원로 중진 시인들이 많고 다 문학인들이고 예술인들이니까 저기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기 뭐 일단 앉은 대로 얘기 좀 하겠습니다. 저기 제, 제가 부르면은 예, 통성명 하시고 간단한 인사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